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엑슨모빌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일 분기 매출은 백십사억 삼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구억 오천만 달러 증가했으며 주당 순이익은 이 점 칠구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오일 달러 증가했다고 합니다. 부문별 매출을 보면 upstream 부문은 육십사억 오천칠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으며 에너지 제품 부문은 사십일억 팔천삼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 화학 제품 부문은 삼억 칠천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감소, 특수 제품 부문은 칠억 칠천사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다고 합니다. 회사는 이천십구 년에 비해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구십억 달러의 구조적 비용 절감을 달성할 수 있는 궤도에 올라와 있으며 현재까지 누적된 구조적 비용 절감액은 칠십이억 달러라고 합니다. 또한 분기의 영업현금 흐름은 총 백육십삼억 달러였다고 하며 잉여현금 흐름은 백십사억 달러였다고 하고 회사의 부채 비율은 십칠 퍼센트를 유지했으며 순부채 비율은 약 사 퍼센트로 감소해 기말 현금 잔액이 삼백이십칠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회사는 팔십일억 달러의 주주 배당금에 사십삼억 달러의 주식 환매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며 한 해 동안 최대 백칠십오억 달러까지 환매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엑슨모빌의 회장 겸 씨이오인 데런 우즈는 전략적 우선순위를 실행하기 위한 직원들의 노력으로 인해 기록적인 해에 이어 기록적인 일 분기 실적을 달성했다고 하며 우리는 글로벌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유리한 자산에서 생산을 늘려 가치를 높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당사의 저탄소 솔루션 팀은 추가적인 탄소 포집, 운송 및 저장 계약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를 빠르게 성장시키고 있으며 이는 산업 고객에게 대규모 배출 감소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의 성장 모멘텀을 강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엑슨모빌의 일 분기 실적을 보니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이피에스 모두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엑슨모빌의 이번 분기 컨센서스를 체크해보니 매출, 이피에스 모두 예측치를 상회했네요. 그리고 엑슨모빌의 이번 분기 대차 대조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유동자산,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구백칠십이억 이천사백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 즉 일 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육백육십육억 육천육백만 달러라고 합니다. 유동자산으로 유동부채 커버가 가능한 상태이며 총 자산 대비 총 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또 유월 칠일 기준 엑슨모빌의 종가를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백팔 점 오삼 달러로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떨어졌다가 조금 올라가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에 엄청 호황을 누리던 정유주였는데 수출 단가와 정제 마진이 모두 하락하여 올해는 정유업계들의 실적 전망이 어두울 거라고 하네요. 엑슨모빌의 다음 분기 실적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